서울 강남경찰서에 따르면 도로교통법 위반 혐의로 이경규씨를 조사했다고 밝혔습니다 이경규씨는 지난 팔 일 오후 두 시 오 분쯤 자신의 차량과 차종이 같은 다른 사람의 차량을 몰고 서울 강남구에 위치한 실내 골프 연습장에서 빠져나왔습니다. 해당 차주는 차량 절도 의심 신고를 했고 경찰은 다시 골프 연습장으로 돌아온 이경규씨를 상대로 조사를 했습니다. 알고 보니 차량은 주차 요원이 헷갈려 잘못 전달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다만 이경규씨는 음주 측정에서는 음성이 나왔으나 간이 약물 검사를 한 결과 양성 반응을 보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 관계자는 이 사안에 관해 확인해줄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방송인 이경규씨가 약물을 복용하고 운전을 했다는 혐의에 대해 감기 몸살약을 먹고 운전한 것이라고 해명했습니다. 이경규씨는 약물이라니 말도 안 된다라며 경찰에도 감기약을 복용한 것이라고 잘 소명하고 다 해결된 이야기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연예인이라는 직업 특성상 상황이 부풀려져 오해를 산 것 같다고 덧붙였습니다.